안방을 만들려고 하면요, 요 정도 크기는 좋겠습니다. 5m 정도 되는 크기. 그리고 안에는 욕조까지 따로 있습니다. 샤워실 파트, 욕조 파트 다 있고요. 화장대 공간 따로 있고요. 붙박이장 3칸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드레스룸, 행거까지 모두 넣어드렸는데 전신 거울까지 다 있어요. 실내 생활만 하면 조금 아쉽죠. <laughs> 바깥에 베란다 조그만 거 있으면 빨래도 건조하고 참 좋을 텐데, 그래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널따란 탁 트인 거실, 남향 거실이고요. 거기다가 남향으로 또 주방을 대면형으로 만들어 드렸는데요. 가전제품 전체 풀옵션, 거기다가 팬트리 룸까지 있어서 없는 게 없어요. 다른 집에 없는 것들을 우리 집에서는 모두 갖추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팬트리 룸입니다. 전실에서도 하나, 실내에서도 하나, 총 2개. 우리 단지는요, 3개 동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각 동마다 주차 스타일이 좀 다릅니다. 그래도 대지 지분, 대지 면적이 좀 넓은 편이라서 세대별로 기본적으로 한 대는 주차가 가능하고요. 이면 주차가 가능할 수 있는 공간들도 곳곳에 있어요. 구독자님들, 오늘 저는요, 이렇게 야당동에서 <laughs> 이쁜 집으로 정평이 나 있는 집 다 아셔. 부천이랑 인천이랑 수도권에서 다 아세요. 아무래도 유튜브로 많이 보여드리다 보니까 전국에서 연락도 많이 오시고, 아, 이런 집 어디 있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여기는 야당역까지 10분 정도면 충분히 걸어가실 수 있는 생활권을 갖추고 있는 곳이에요. 근처에 마트도 있고 카페, 편의점, 부동산, 뭐 미용실 없는 거 없습니다. <laughs> 그런 곳에 3룸으로 42평형 타입이 나왔는데요. 여기 현장은요, 이렇게 전실에 신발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이거 갖고는 부족해. 건너편에 뭐가 있냐? 이렇게 거울 이렇게 처리되어 있는 이렇게 또 수납장이 있어요. 여기다가도 신발을 이렇게 알차게 넣으셔도 되고 그냥 창고 공간으로 쓰셔도 됩니다. 요즘 어쨌거나 팬트리 룸 없으면 구독자님들이 집을 보시려고 하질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서비스 팬트리가 두 군데나 있어요. 첫 번째도 있었고 중간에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복도식 구조인 거 아시죠? 이 현장은요, 건축주분들이 거의 설계를 복도식 구조로 많이 해놨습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거실하고 주방을 좀 탁 트이게 좀 크게도 만들고요. 그리고 방들 사이즈도 많이 키워놨어요. 자, 멀리 끄트머리 안방이 따로 있는데 안방의 욕실도 정말 끝내줘요. 보통의 욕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정말 프라이빗한 그런 큰 욕실이었습니다. 자, 입구 쪽에서부터 3번 방 이렇게 훑으면서 가볼게요. 제가 촬영을 들어와가지고 드레스룸을 보는 순간 만족감이 엄청 뿜뿜이에요. 기본적으로 이 공간도 되게 크잖아요. 아래층 공부하는 공간, 위층은 이렇게 침대, 이런 시설들을 학생들만 쓰시는 건 아니더라고요. 성인분들도 이거 이케아에서 이런 패턴으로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공간 활용하기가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집만 유독 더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집에 비해서 천장 높이를 20cm 정도 더 높였기 때문에 2.7m 정말 높은 천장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드레스룸 꼼장어가 왜 그렇게 놀랐을까? 자, 여기에서 크고 이쪽까지 크고 이 안쪽까지 아주 깊숙하게 많이 뽑아냈습니다. 바깥으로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있고요. 문도 딱 닫아두면요, 집에서 강아지 고양이 털 날리는 거 드레스룸에 안 들어가요. 자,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있고요. 이 집이 다른 집과 다르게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유는요, wainscoting으로 한쪽은 도장 마감, 간접 조명까지도 딱딱딱 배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은은하게 되어 있습니다. All white가 아니라서 청소해서 너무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 밝은 그런 포세린 타일이었어요. 자, 3번 방, 2번 방 이제 볼 건데요. 2번 방도 규모가 상당해요. 드레스룸 따로 만들지는 않았지만 구조상으로 만들지만 않았을 뿐이지요. 이렇게 선반 있고 책상 있는 이쪽 라인으로 붙박이장 열자 딱 넣으셔도 3m 이상 폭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큰 방에서 각자 가구 놓고 모두 쓰실 수가 있어요. 간접 조명, 그리고 매립 조명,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도 조절기에다가 각 방마다 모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마루 시공까지 완벽하게 마친 집이에요. 문틀 높이만 하더라도 2m 65cm. 아무리 키가 크신 남자분이 오셔도요, 이 집엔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욕실은요, 이렇게 조적 세면대가 있어요. 이게 깔끔하고 예뻐요. 그리고 안쪽에 샤워 시설도 있어요. 블랙 위주로 되어 있으니까 많이 이렇게 청소하실 때 민감하지 않으셔도 되는 쾌적한 욕실이었습니다. 나가 볼게요. 이제 방 2개 그리고 욕실까지 보셨고요. 다용도실 입구 있는데 이 집 건축주분께서 설계하시는 이 패턴을 보니까요, 다용도실 사이즈를 많이 키워놓지를 않아요. 왜냐면요, 세탁기 건조기 일체형으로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사이즈를 많이 키워놓지 않으시더라고요. 보일러는 대성 보일러 넣어드렸고요. 가전제품 전체 풀옵션인데 마이너스 옵션도 된다는 거, 집에 있는 가전이 더 좋은 게 있다라고 하면요, 모두 분양 원가에서 절감해 드릴 겁니다. 이렇게 냉장고 3칸, 위쪽에 수납장, 그리고 안쪽에 광파분 렌지, 그리고 식기세척기까지도 모두 매립을 해드렸는데요. 아일랜드 후드도 달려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니까 인덕션이 3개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도 이렇게 장식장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남향 방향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나 있기 때문에 주방에서 조리하시고 열어두시고 환기하시면은 이 집은 사방팔방으로 환기가 잘 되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식탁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겠어요. 부부분이 가볍게 식사하실 때는 이쪽에서 식사하셔도 좋긴 하겠지만 앞쪽으로 따로 식탁 공간을 할애해 드렸습니다. 식탁 조명도 달아드렸고요. 이 옆쪽 보시면은요, 뭐 있습니까? 장식장까지도 모두 조명 들어간 상태로 제작을 해드렸어요. 도장 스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그런 주방 가구를 연출을 해드린 거예요. 팬트리룸이 있어요. 팬트리룸은요, 아까 입구 쪽에서 보셨던, 전실에서 보셨던 그 패턴하고 거의 비슷한데 여기도 꽤 사이즈가 커요. 거실에도 이렇게 매립형으로 TV 넣으실 수 있도록 이미 이런 공간들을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집은요, 정남향으로 이렇게 앞쪽 전망이 튀어 있는 상태로 되어 있고요. 실링팬 들어가 있고 에어컨, 거기다가 전열 교환기 제품 들어가 있어서 버튼만 눌러두시고 환기하셔도 돼요. 음식 조리하시고 나서 전열 교환기 계속 돌려놓으시면 됩니다. 자, 앞쪽은 무척 밝았었는데요. 뒤쪽으로는요, 미니 베란다 공간이 있어요. 보통 신축 빌라에서 확장해서 없는 공간인데 여기는 이렇게 두었습니다. 길이가 꽤 길고요. 4m 이상 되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폭도 1m 이상이라서 여기서 뭐 이제 빨래 건조하셔도 좋겠고요. 화단으로 또 만들어 두셔도 좋겠습니다.
자, 실내 아주 쾌적하네요. 이중창 샤시 모두 LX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들어오세요. 안방이 멀리 이원화되어 있어요. 떨어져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 집 안방이 엄청 큽니다. 최근에 분양한 집들 중에서 천정도 높여놓고 방 사이즈도 이렇게 대규모로 키워놓은 집들이 많지 않은데 우선 이 집 보시면 많이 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드레스룸도 꽤 깊어요. 화장대 공간을 입구 쪽에 가장 크게 좀 할애를 해놔 드렸고요. 화장대, 서랍장, 뭐 수납장, 그리고 거기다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총 3칸을 넣어드렸거든요. 붙박이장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드레스룸 행거까지, 그리고 거기다가 전신 거울까지. 욕실 정말 끝판왕인데요. 아까 메인 욕실도 꽤 컸지만 이 집은 특이하게 안방 욕실에 여러 시설들을 부과를 해놨어요. 기본적으로 욕조 들어가죠. 일체형 비데 들어가죠. 그리고 세면대 따로 별도로 시설이 되어 있고 샤워실도 별도로 되어 있어요. 샤워 칸막이까지 되어 있고 안쪽에 수납까지 모두 하실 수 있게 아주 쾌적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한마디로 안방에 올방으로 투자를 많이 한 집 되겠어요. 구독자님들, 저는 오늘 야당동에서 최근에 가장 핫한 분양 현장 중에 한 군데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왜 한 군데일까요? 총 3개 동을 오픈을 했는데 6개 호실이 있습니다. 6개 호실이 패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설계 구조도 다르고 방 크기도 다르고 실내 구조가 진짜 다 달라요. 인테리어도 다 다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주목받는 한 타입을 오늘 촬영해 드린 겁니다. 42평 타입인데 3룸을 만들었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42평에서 4룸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셨을 수도 있는데 여기 현장 자체가 방 사이즈를 기존 방에서 30cm, 50cm 가득가득 다 키워드렸어요. 그리고 드레스룸 확보하던가 드레스룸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공간까지 방에다가 가득가득 넣어드린 그런 곳입니다. 팬트리룸이 기본적으로 2개나 있기 때문에 전실에서 하나, 실내에서 하나, 그리고 가전제품까지 풀옵션. 안방 욕실은 기존의 욕실에 비해서 4배 정도 사이즈로 키워놨고 욕조까지 있기 때문에 없는 게 없는 집. 거기다가 미니 테라스까지 있어서 야외 생활도 일부 하실 수 있다는 게 이 단지의 장점이었어요. 그리고 이 타입의 가장 극대한 장점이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분양원가는요 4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여기 현장 자체가 3억대부터 특가세대부터 4억대까지 다양한 타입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생애 최초 이 집을 취득하실 때 입주금이요 3천만 원부터 시작하실 수 있는 세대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촬영을 해드린 거고요. 소득과 신용점수 기존의 대출 내역 파악하고 정확한 실입주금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 대출이 훨씬 더 유리한 호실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슐랭 꼼장어 오늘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어요? 마음에 드셨으면요 이 집은 꼭 보러 오셔야 됩니다. 몇 개의 호실이 없어요. 여러 타입이 있어서 이 타입이 아마 가장 인기 있는 타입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꼼장어였고요. 집 보러 오실 때 편하게 유선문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